네, 백팔 쪽에 칠 번부터 팔 번, 구 번 풀겠습니다. 조건을 만족하는 크기와 같은 분수인 거죠. 크기와 같은 분수인데요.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입니다. 그게 보세요. 얘랑 크기와 같은 분수이고 이런 조건 나와 있고, 크기와 같은 분수이고 이런 조건 나와 있고, 크기와 같은 분수이고 이런 조건이 나와 있는데요. 조건이라는 것들 보면 합, 분모 분자의 합, 분모 분자의 차, 분모 분자의 합 이런 얘기죠. 이게 또 규칙이 있기 때문에 일단 풀어드리고 규칙을 또 설명하는 과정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칠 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인데요. 핵심은 오분의 삼과 크기가 같은 분수죠. 어, 그런데 다행히 오분의 삼 출발선 자체가 기약 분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크기가 같은 분수를 일단 나열, 나열을 해보세요. 나열한 다음에 관찰을 하세요. 그럼 관찰이라는 건 뭐냐면 수학에서 관찰은 규칙 찾기입니다. 어떤 규칙이 있지? 그런 일관된 규칙을 찾아서 답을 빨리 구하는 게 여러분들의 목표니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헷갈리시니까요. 이걸 동시에 하지 마시고 분모부터 먼저 쓰시던가 분자부터 하시던가 하세요. 저는 이제 분모부터 먼저 쓰겠습니다. 오, 일은 오, 오, 이는 십, 오, 삼, 십오, 오, 사, 이십, 오, 오, 이십오, 오, 육에 삼십, 오, 칠에 삼십오 이렇게 계속 나가겠죠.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는 좀 해보겠습니다. 자, 곱하기 이, 삼, 사 했죠? 그럼 곱하기 이, 삼, 이는 육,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삼, 칠에 이십일. 자, 근데 우리의 목표는 뭐죠? 관찰의 목표가 분모와 분자의 합입니다. 합. 그러면 분모와 분자라는 건 오하고 삼을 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 합을 한번 써봤더니 얘는 팔이에요. 얘는 얼마죠? 십육이에요. 어? 이십사. 뭐랑 관계가 있죠? 구단 팔 단이랑 관계가 있네요. 얘는 삼십이에요. 어, 답 나왔네요. 분모와 분자의 합이 삼십이가 되는 오분의 삼이랑 크게 같은 분수 답 나왔습니다. 이십분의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구단 팔 단이랑 관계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어, 시작이 팔이니까요. 오 더하기 삼이 팔이니까요. 그럼 왜 팔 단이 나와요? 라고 말, 물어보시면 여기 곱하기 얼마 했어요? 이 했죠. 여기도 곱하기 이 했죠. 그럼 그 결과도 당연히 곱하기 이가 되겠죠. 얘도 세 배, 얘도 세 배, 그럼 결과도 세 배, 얘도 네 배, 얘도 네 배, 그럼 결과도 네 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쓰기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빨리 가실 수 있으세요. 어떻게 가시냐면요. 오분의 삼만 딱 쓰세요. 그리고 합을 쓰세요. 팔이죠. 우리 뭐 찾아야 되겠죠? 합이 삼십이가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럼 몇 배 한 거죠? 네 배 한 겁니다. 그러면 바로 가실 수 있습니다. 삼, 사, 십이, 오, 사, 이십. 분모 분자 똑같이 네 배 하면 돼요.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합이 삼십이가 되는 친구를 찾는 거죠. 자, 요게 이해가 되시면 이렇게 빨리 푸시면 되고요. 어, 잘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일단 다 쓰시고 쭉 더해서 관찰을 하시면 나옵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학에서 나열하고 관찰해서 규칙 찾는 거 꼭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꼭 하시면 되겠고요. 어, 팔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 중에서 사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죠. 똑같은 개념인데 이번엔 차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을 써서 해보겠습니다. 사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 다행히 기하분수네요. 쭉 쓰겠습니다. 분모 먼저 쓰겠습니다. 사, 이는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어, 사, 오, 이십, 사, 육에 이십사 이렇게 쓰겠죠. 언젠간 답이 나오니까 나열해서 관찰하시면 됩니다. 일, 이는 이, 일, 아, 이게 일 단은 우리가 딱히 외우지 않았지만 어차피 두 배, 세 배 되면 그냥 그거 쓰시면 되죠. 일, 사는 사, 일, 오는 오, 일, 육은 육 이렇게 쓰시고요. 이번에는 뭐를, 뭐가 목표이죠? 분모와 분자의 차죠. 차라는 건 큰 걸 작은 걸 빼는 걸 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모에서 분자 빼겠습니다. 삼이네요. 느낌이 오죠? 얘는 얼마일까요? 육이죠. 어, 두 배 됐죠? 삼, 사, 십이 빼기 삼은 구 됐죠? 세 배 됐죠? 십이. 아, 분모의 분자 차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였네요. 답은 십육분의 사. 이게 답이 되겠고요. 자, 역시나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빨리 가시면 돼요. 사분의 일만 딱 쓰세요. 그리고 차를 관찰하세요. 삼이죠. 근데 우리 목표는 뭐죠? 십이가 돼야 되는 거죠. 분모 분자의 차이가. 곱하기 얼마 하면 되는 겁니까? 사 하면 되겠죠? 그럼 곱하기 사 하세요. 사, 사, 십육, 일, 사는 사. 그래서 답을 십육분의 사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풀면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분수네요. 이분의 오랑 크기가 같은 분수인데요. 분모와 분자의 합이 이십보다 크고 사십보다 작은 분수를 모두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오를 쓰시고요. 자, 구구단 또 해보겠습니다. 이, 이는 사, 분모부터 먼저 쓰겠습니다. 양쪽 다 쓰면 헷갈리니까 빨리 쓰려면 분모 먼저 쫙 쓰시고 분자 쓰시는 게 오히려 안 헷갈리세요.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음, 이, 육, 십이, 이, 칠에 십사, 이, 팔에 십육, 요 정도까지 할까요? 잠깐만, 오, 이십, 오, 삼, 십오, 오, 사, 이십, 오, 오, 이십오, 오, 육에 삼십, 오, 칠에 삼십오, 오, 팔에 사십 이렇게 나가고요. 이번에는 분모 분자의 합이지요. 합이니까 칠, 아, 칠, 구, 구 단 칠 단인가? 봤더니 십사 맞네요. 이십일 맞습니다. 이십팔, 어, 삼십오, 어, 사십이. 더 나갈 필요 없죠. 왜냐하면 분모와 분자의 합이 이십보다 크고 사십보다 작은 거니까 그런 친구들이 세 개가 있는데 개수를 쓰는 게 아니고 분수를 쓰는 거니까 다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육분의 십오, 팔분의 이십, 십분의 이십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이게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바로 가는 거죠. 이분의 오 딱 쓰시고요.
합이 칠이죠. 근데 우리가 어떤 애를 찾아야 돼요? 이십보다 크고 사십보다 작은 분모를 찾아야 돼요. 그럼 해봅시다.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에 사십이는 안 되잖아요. 아, 칠, 삼, 그러니까 이, 삼은 육, 오, 삼, 십오, 또 칠, 사, 이십팔, 이, 사, 팔, 오, 사, 이십, 칠, 오, 삼십오, 이, 오, 십, 오, 오, 이십오. 아, 이렇게 세 개를 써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오히려 좀 이렇게 곱하기 나누기밖에 단순한 것만 하기 때문에 구조만 파악하고 계시면 이 유형의 문제들은 쉽게 푸실 수 있으실 겁니다.